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리얼깽TV의 깽 임보사님, 저희가 드디어 이십만 이십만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예뻤습니다.
오늘 사실형 이십만이 됐다는 게?
그렇지. 아, 그건 뭐 거짓말이야?
<laughs> 이십만이면 엄청난 거야, 이 사람이.
알았어.
<laughs> 일단 감사 인사 한번 드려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네가 배, 배가 하지.
이십만이 됐는데 이렇게 배가 점점 백만 되면 아주 이렇게 <laughs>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와, 이제 시작됐잖아요.
음, 시작이지.
예. 수온이 올라갔기 때문에 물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고 제철인 해산물들을 잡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뭐 있죠?
뭐 성게, 해삼, 그 정도.
전복. 예. 음, 딱 그 정도면 기가 막히잖아요.
그렇지.
예. 자, 저희가 오늘 이십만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스님, 저번에 공략한 킹크랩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쉬운 문제예요. 아주 쉬운 문제 맞춰주시면 킹크랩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물질하러 깽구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Go go! Go! Go!
리얼 깽티비.
자, 동해바다 풍경이 너무 좋죠. 자, 물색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애기 형이 저 멀리서 물질을 하고 있네요. 쭉 애기 형. 와, 저까지 가야 되네. 머리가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머리가. 자, 여기까지 저희가 헤엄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이 메랜도 없죠. 와, 오늘 웨이트를 안 가져와서 잠수하기가 좀 힘드네요. 저 오 밀리미터 슈트를 입었는데 웨이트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도 그냥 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기 형한테 같이 가시죠. 가자, 애기 형한테 형. 자, 이보스님 해삼 커? 아, 들어가 보자. 가자. 잡아야 잡. 흑, 흑삼 아니야? 흑삼? 흑삼. 흑삼. 어. 뚫어? 어, 전복 뚫어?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았어? 잠수 실력 한번 보여줘. 잠수 못한 거 아니죠? <laughs> 형 많이 잡았다. 잠수 잘하네요.
너보다 잘하지.
<laughs> 형, 나 웨이트 없이 잠수해. 나는 지금 웨이트가 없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영록이 형 늦게를 하는데 어떡하나. 아.
여기 전복 많아.
여기 자연산 전복 많다고?
어.
한번 따줘. 봐봐, 해삼, 해삼. 이야. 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선생님, 문어 없어, 문어? 문어는 어떻게 뭐 있겠어요?
아, 나가. 물이 따뜻해. 수온이 십육 도, 십칠 도 올라가서 나갔어.
수온이 많이 올랐지?
어, 나갔어.
올해 손으로 하나도 못 잡았다, 오늘, 올해.
못 나갔어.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잖니, 우리 아예.
<laughs> 에?
우리 아예 안 들어갔잖니.
물에 왜 안 들어갔어, 올해? 초심으로 이런 거 아니에요?
내가 차를 가지고.
<laughs> 자, 전복이 손바닥만 합니다. 손바닥. 와, 진, 진짜 크네요. 어.
야, 전복 잘 땄다요. 너보다 잘 따지. 에이, 나는 지금 웨이트도 안 해서 안 따는 거죠. 오, 많이 땄다요. 야, 전복 보죠.
살, 토실토실하네.
야, 전복도 이렇게 살이 찌고 이런 게 있나?
음. 자, 요새 풀 많이도 살지.
형, 해, 해삼 좀 보죠. 야, 애기 형 많이 땄다. 잠도 잘한다.
너보다 잘하지.
<laughs>
정씨가 더 잘할 것 같은데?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전복 엄청 큰 거 따셨던데요?
아, 수고했어요. 전복인데 없어가지고 바다 환경이 너무 안 좋아졌네.
어, 작년 수해 때문에 또 영향이 있죠.
그쵸, 수해 그때 태풍 오면서
아, 그게 또 바닷속도 영향이 있구나.
해일급의 파도가 와가지고 다 쓸려 내려가.
아, 자, 여기 성게 알입니다. 알. 어머니 알이 엄청 좋네요.
예.
<laughs> 원래 이렇게 좋나요?
예, 원래 좋아요.
아, <laughs> 그렇구나. 우리 헌철이 형 어머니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laughs> 헌철이 형이 잘 따더라고요. 헌철이 형이 또 문어도 잘 잡고 성게도 잘 잡고 못하는 게 없네요.
네. 예, 못하는 게 없어요.
<laughs> 어머니 약간 영혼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알은 정말 좋습니다, 깽구 여러분. 자, 깽구 여러분, 지금부터 전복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를 깨끗이 씻어주고요. 이게 집에서는 칼보다는 숟갈이 좋죠.
칼이 하면 깨끗하지 더.
어렵지 않아, 근데 칼은.
먼저 딱 자르고, 그다음에 여기 이빨.
예예. 자, 이빨을 날려주고요. 이빨을 꼭 날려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모래랑 모든 게 있어.
무조건. 예. 예. 모래.
위에.
아, 이물질, 모래랑 이렇게 해서
자연산은 꼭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깨끗해. 안 그러면 씹혀가.
모래가 씹힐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해주면 됐어.
이렇게만 해주면은 나머지는 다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아, 깔끔하네요. 자, 내장은 전복죽 끓여주셔도 되고요. 살은 회로 드셔도 되고 통째로 그냥 드셔도 되고.
어, 껍데기.
자, 다음은 해삼 손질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삼은 간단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벌써 아쉽다. 이게 해서 많이.
자, 이걸 먹는 이게 별미잖아요.
아, 맛있어.
이렇게 해서 내장을 빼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저쪽에 특수 쪽에 이빨 있어요. 그리고 오케이.
음, 그렇죠. 이빨을 날려 주시면 되고요.
깨끗해.
네. 이, 이 해삼 내장 젓갈 있는 거 아나?
이쪽은 괜찮아. 알아. 안 돌아보지 알아. 아.
<laughs> 자, 여기 아, 알입니다. 오, 잘 먹어, 오, 잘 먹어. 자, 이렇게 해서 해삼 손질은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해삼은 물에 넣어 드시면 맛있겠죠.
이거 먹기 전에 바로 민물 담가야지. 한참 담가놓으면 녹아.
그 다음에 약간 데치면, 예.
부드럽지.
자, 깽구름 저희가 오늘 오전에 자연산 모듬 해물 따왔습니다. 어, 피곤하네요.
졸리다. 오랜만에 들어가니까.
이분은 잘 못하더라. 현철이 형이 더 잘하던데, 애기 형이.
에이, 안 되지 나한테.
하다가 도망갔어요. 맞죠? 우리 끝까지 하고.
나 어디 갔나 했어. 설마 아직도 하고 있나 했더만
아, 나 일로 와서
예,
나가 있었어.
했지.
도망갔더라고. 와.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어.
야, 그래도 그렇지?
<laughs>
어, 그 미리 아, 술은 먹지 말아야지
야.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촬영은 정말로.
너무 힘들어.
우리 애경 잘하더라. 나 깜짝 놀랐어. 나 못할 줄 알았는데, 어, 그래도 괜찮게 아주 상군은 아니지만 중군 정도는 돼요.
기본 하지.
예.
왜 그래?
<laughs> 자, 지금부터 해물 같이 드시죠. 자, 성게, 성게고요. 지금 최고 제철입니다. 성게. 자, 전복, 해삼. 아, 윤기가 잘 흐르네. 요게 성게 알인데 애경 이 정도면은 시가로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요, 아, 요 정도면 삼만 원 정도.
음, 삼만 원?
비싸진 않네요. 따고 깐 거에 비하면은. 어우, 그래도 고생하십니다.
음.
어우, 뭐?
와, 한번
아, 오늘 술, 야, 오늘 술 쓰다.
왜?
최고 제철인
왜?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술 쓰면 잘 들어가 그날.
어, 해장 안 했잖아 바닷물로.
오늘은 쉬었어야 되는데 바닷물 안 먹었어.
와,
음,
와, 야, 입에서 그냥 녹으면서 진짜 고소하다.
고소하다.
바다향이 물씬 풍겨?
그렇지.
예, 바다향이 그냥 바다향이 아니고 보통 바다향이 아닙니다 이거.
바닷물 뭐 짭짤하지?
와, <laughs> 이분은 이게 영양가가 어마무시하다고 그러죠.
<laughs> 어, 진짜 좋아. 음, 좋아.
예.
바다에선 제일 좋을 것 같아.
형이 볼 땐?
음, 영양가는.
그건 어디까지나 형 주장이죠.
어, 내 주장인데 그 학계에서, 학계에서 나, 나온 것 같아.
<laughs> 학계 나왔다, 학계 나왔다. 형 학계 나왔다, 학계.
<laughs>
자, 학계에서는 이게 제일 좋다고? 바다 해산물 중에선 형이 생각할 땐 이게?
어, 성게, 성게알이 영양가 제일, 영양가 제일 많지.
전복은 별로 없네.
전복도 많아, 성게알도 많아.
그러니까 형이 생각할 때?
아니, 학계. 임학계.
<laughs> 아, <laughs> 이마케.
<laughs> 임포스 학계에서는 딱 뭐야.
형 이게 성게알주라고 하나? 형 성게알주 좋아해 형?
아니 난 처음 보지.
왜?
아 뭐야?
이렇게 하면 성게알주 형 이거 먹어봐.
뭐 먹어봤어, 난 제리. <laughs>
와, 형 뭐 촌사람도 아니고 왜 그리나?
나
이거는 와, 이거를 못 먹어봤네.
나 딸 줄만 알지.
난 더 넣어줘. 난 많이.
이거 아까워서 못 먹어 나도.
와, 이거를 못 먹어봤네.
뭘 또 아까워서 못 먹는데, 야.
아 못 먹어.
야, 물속에 왜 짠돌이 신용하지?
<laughs> 이렇게 짠 <laughs> 짠돌이 야.
아니 나는 안 먹어. 나는 나는 아까워서 못 먹어.
<laughs>
그냥 남은 조금씩 줘도 나는 안 먹어.
왜 아까워서?
아까워.
아, 왜 이렇게 왜, 왜, 아, 왜 갑자기 짠, 짠, 짠돌이가 돼서 이러지?
<laughs> 아까워서? <laughs>
진짜요. 어, 근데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와. 자, 바다의 산삼, 자연산 해삼.
아우.
굉장히 꼬득꼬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아, 돌이다. <laughs>
<laughs> 꼬들꼬들 정도가 아닌데.
예.
얇게 썰어 너무 두껍게 썰었어.
아, 딱 좋네. 뭐 꼬들꼬들. 이빨 안 좋아?
아니?
<laughs> 이 정도는 꼬들꼬들해야 돼.
아니, 이걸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해.
이게 동, 이게 동해안 해삼이 좀 꼬들꼬들하고 서해안 게 얇고 연해.
환장형 이거 완전 환장. 이거 몸에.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해삼이 몸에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음, 좋아.
이막자님?
<laughs>
<laughs> 성게알이 좋습니까? 해삼 좋습니까?
성게알이 더 좋아.
찾아보자.
학계.
<laughs>
음, 이 맞게에서는 성게알.
<laughs> 이막 이건 어디까지나 이막계고 노학계에서는 어디요?
음.
<laughs> 노학계에서는 어디가 좋습니까?
나는 해삼이 더 좋아.
아, 노학계에서는 음.
아, 해삼이 더 맛있다고?
해삼이 더 좋은 거야.
영양가, 영양가에도
아니, 아니 몸에 몸에
몸에 해삼이 더 좋지.
성게알이 최고지.
음, 노학계에서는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노학계가 맞는지 이막계가 맞는지.
성게알이 뭐, 아니 뭐에 좋니 이게? 야, 어디에 좋냐고 이게.
<laughs> 자, 깽구 여러분, 저희가 이십만 명 구독자가 됐습니다. 애경 우리가 이십만 명이 됐어요. 우리 또 깽구 여러분 덕분이고요. 그 다음에 게스트들이 많죠. 애기형, 뭐 성선장님, 우리 수달형, 이사님, 뭐 등등등등 뭐 선장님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엄청 많이 또 도와주시고 계시네요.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래서 이십만 구독자 이벤트 킹크랩 삼 킬로그램 이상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우리 애기형은
전복 일 킬로그램.
응, 전복 일 킬로그램.
괜찮아요?
어, 괜찮아.
아까 힘들게 딴 전복.
아이 괜찮아, 전복 일 킬로그램.
성게도 일 킬로그램 하면 안 되니?
성게 일 킬로그램를 어떻게 나눠줘?
아니, 알 하나, 하나, 한 사람.
한
일 분
아, 한 통, 한 통.
사람.
먹을게.
그래.
<laughs> 넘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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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일 킬로그램야. 그래 나가서 금방 사오면 돼.
어, 어, 넘어갔어, 알았어.
자, 그럼 정리하자면 킹크랩 삼 킬로그램짜리 다섯 분, 성게알 일 킬로그램짜리 한 분, 전복 자연산 전복 일 킬로그램 한 분, 토탈 총 일곱 분.
음. 한 분, 전복 한 분. 음, 그러니까 이제 다섯 분 먼저 뽑고 나중에 두 분 뽑으면 돼. 어.
두 분 뽑고. 와, 그러면은
뭐가 좋니 근데?
응?
뭐가 좋니? 킹크랩의 가, 가, 가격으로는 좋지.
킹크랩 좋지.
월등 king of king이고, 일단은 킹크랩은 저희가 준비하는 거고, 이사님이랑 그다음에 애기형은 그렇게. 이것도 가격대가 굉장히 세죠. 일 킬로그램면은 꽤 세기 때문에.
그렇지.
예, 지금부터 문제 내겠습니다. 쉬운 걸로 내야죠 뭐. 쉬운 걸로.
쉬운 거 내야지.
자, 일단은 일석영 문제를 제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달.
예. 자, 공수달 일석영은 성이 공씨다. 오엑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엑스로 써주시면 돼요. 너무 어렵나요?
쉽지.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우리 애기형 문제입니다. 우리 애기형의 고향을 맞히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우리 애기형은 태어난 곳이 일 번 필리핀 마닐라, <laughs> 이 번 러시아 모스크바, 삼 번 강원도 평창, 사 번 강원도 고성. 여기까지입니다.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애기형, 이 안에 있나요? 태어난 데가?
아, 근데 이거 문, 문제라고 내네?
아니, 태... <laughs> 태어난 데 이 안에 있어요, 없어요?
아, 있지.
어, 알겠습니다. 있다고 합니다. 삼 번은 우리 임명 임포수님 문제입니다. 임포수님이 또 사냥을 또 잘하죠. 임포수님이 여태까지 못 잡은 것은 일 번 전복, 이 번 해삼, 삼 번 멧돼지, 자 사 번 호랑이. <laughs> 무엇일까요? 임포수님이 못 잡은 거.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아, 야, 진짜 이거 틀리기도 힘들어.
네. <laughs> 이거 너무 어렵다. 내가 밤새도록 생각했는데 너무 어렵나요? <laughs> 호랑이한테 물린 상처 보여줘. 호랑이한테 물린 상처 어딨나?
어디지? 어디 갔지? 아, 씨, 어디 없어졌다.
어, 오래돼서 없어졌다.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없어졌다.
호랑이 발톱에 호랑이 발톱에 긁힌 거 봐요. <laughs> 총 세 번째까지 냈고요. 사 번 문제는 이사님에 관한 거는 잠시 후 킹크랩을 보면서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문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려워서 맞출 수 있겠죠? 그래도 걱정이 되나?
아유, 킹크랩 다 못 가지고 가겠다.
<laughs> 자, 깽구름은 이십만 구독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더 리얼하고 재미있고 또 무슨 영상으로 돌아올 겁니까?
스펙타클한.
스펙타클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형.
아, 몰라.
<laughs> 자, 임포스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살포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 뭔가 허전한 것 같지 않아요?
뭐가 전에?
뭐 허전한 것 같아요.
네 번째, 네 번째 문제.
아, 네 번째 문제를 안 냈네. 자, 네 번째 문제 보시러 깽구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이거 뭐 이거?
<laughs> 이거 뭐 미질이도 아니고. 자, 깽구 여러분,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로 건 킹크랩 삼 킬로그램 이상은 어느 정도 크기가 되나요? 일단은 킹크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님, 자, 해양 심층수에서 깨끗하게 관리한 활 킹크랩, 이게 가는 건가요 이거?
어. 아, 요거는 사 킬로그램대.
아, 요거보다 약간 작은 삼 킬로그램대, 삼 킬로그램 이상 살아있는 상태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요거보다 작은 삼 킬로그램대. 살아있는 상태로 저희는 보내드립니다. 근데 이게 좀 어쩌다 보면 터질 수 있겠죠.
예예, 터질 수가 있죠. 예.
네?
자, 마지막 문제 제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문제입니다. 이사님에 관한 거고요. 이, 일은 이, 이, 이는 무엇일까요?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나요?
너무 어렵지?
<laughs> 자, 요런 킹크랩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보다 약간 작, 작죠? 조금. 예, 요건 사 킬로그램니까요. 댓글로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 킬로그램 가?
아유. <laughs>